오늘 소개할 크리에이티브포스 멤버는 크포의 대표적인 금손이시죠. 네, 헤다, 예, 옷 헤다의 헤다님이십니다. 자, 일단 박수 치고 시작할까요?
셀프 박수.
<laughs> 자, 우리 헤다님은 2018년 7월에 첫 영상을 업로드하셨고, 최근까지 활발히 영상 제작을 하셔서 총 40편 가량의 영상을 업로드하셨어요.
감사합니다. 네.
그리고 누적 조회수는 무려 297만 뷰. 네, 구독자는 2만 명을 향해 달려가고 계십니다. 자, 우리 헤다님 어서 오세요.
네.
다시 박수.
아, 네.
<laughs> 자, 인사 말씀 한마디 하시죠.
아, 네. 안녕하세요. 엘사 한 방으로 이 자리에 앉은 헤다입니다. <laughs> 반갑습니다. 네.
아, 네. 엘사 한 방으로 이 자리에 앉으셨다고.
네.
자, 그 엘사 한 방이라고 말씀하셨는데, 사실 우리 그 헤다님 채널에 들어가서 이제 동영상 탭, 모든 동영상들을 쭉 이제 썸네일을 볼 수 있는 동영상 탭을 보신 분들은, 아, 헤다님 말씀 겸손하게 하신다, 이렇게 아마 생각들을 하실 거예요.
아, 그래요.
자, 영상을 40개를 업로드 하셨는데, 하나하나가 정말 작품입니다.
네. 네, 그쵸.
<laughs> 아니, 제가 한번 쭉 적어봤어요.
아, 네.
어벤져스, 네, 주먹왕 랄프, 브롤스타즈, 포트나이트, 조커, 겨울왕국, 니모, 좀비덤, 어몽어스, 그리고 넷플릭스 드라마들, 뭐 굉장히 많은 그런 컨텐츠 IP들에서 캐릭터 코스튬?
그쵸. 네. 음, 음, 음. 네. 네. 그쵸. 네. 네. 네.
네, 이런 것들을 손으로 만드셨는데 그 과정을 다 담으셨더라고요.
네, 맞아요. 혼자 이제 제작을 하고 있는데 사실 조금 더 타이트하게 빨리 만들어서 빨리빨리 올리고 하고 싶은데 아무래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한 1년 정도 작업을 했는데도 제 생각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.
네. 네네.
네.
영상 수가 아쉬운 마음이 있으시군요.
네. 네. 그쵸. 많이 아쉽죠.
근데 안 그래도 그 부분이 궁금했어요. 그 영상을 보면은 작업하시는 장면을 굉장히 빨리 감기로 해서 이제 전체 그 과정을 보여주시느라 이제 아주 알차게 담으셨더라고요.
네.
네, 근데 그게 실제로 작업하는 데는 엄청나게 오랜 시간이, <laughs> 그죠?
걸리죠. 맞아요. 네.
얼마 정도 보통?
이제 사실 이제 제일 작업 많이 들어간 것 중에 하나가 닥터 스트레인지랑 이제 엘사인데, 닥터스트레인지 같은 경우는 제가 본업을 병행을 하면서 3개월에서 4개월 정도 걸렸어요.
네, 네.
그래서 그때는 첫 영상을 올릴 때니까 파트를 나눠서 뭐 망토 제작기, 뭐 로브 제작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렸는데 편집을 하는 저도 힘들고 영상도 막 500개씩 나오니까 이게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.
네. 네.
그리고 보시는 분들도 닥터스트레인지 하나에 왜 이렇게 많아? 이렇게 느끼시는 것 같아서 아예 그냥 다 쳐버리고 그냥 빠르게 담아서 하나만 그냥 10분 안에 딱 보실 수 있게.
아, 아, 저 분장까지.
그쵸. 네.
네. 아, 멋있어요. 예, 요 사진 잠깐 띄워놓고 말씀 좀 나눌게요.
네.
아니, 저도 사실 영상으로 닥터스트레인지 관련된 게 한 6, 7편? 이렇게 올라오는 거, 인터뷰라든지 뭐 후기라든지 제작 과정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봤는데 뭐 지루하다는 생각은 전혀 안 들었는데, 3, 4개월이 걸리는 작업일 줄은 몰랐어요.
음, 네. 감사합니다. 네. 아무래도 그 닥터스트레인지 망토가 CG잖아요. 사실은 이렇게 날아다니는 그거를 현실로 구현을 해내는 게 상당히 좀 힘들어가지고 사실 의상보다는 망토 하나를 만드는데 한 2, 3개월 걸린 것 같아요.
그쵸, 그쵸. 막 펄럭펄럭, 예.
전부 다 손바느질로 이제 자수 작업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오래 걸리고 잘 우려 먹었습니다.
아, 음.
네. <laughs> 아주 네, 잘 우려 먹었어요. 한 100만 원 들었는데 이제 대여도 하면서 원가 회수도 짭짤하게 하고 네, <laughs> 그랬습니다.
네. 아, 아까 그 닥터스트레인지 의상도 엘사 그 드레스처럼 100만 원가량의 예산이 들어가셨다.
네, 맞아요. 네.
지금 닥터스트레인지 의상을 만들어서 영상을 내보내시는 것뿐만 아니라 그 의상을 대여하는 걸로 또 뭔가 이 원가를 회수를 하셨다는 말씀하셨어요.
음, 네.
이 부분에서 묻지 않을 수 없는 게 원래 뭐 하시는 분이세요? <laughs>
아, 그렇구나. 아, 이제 저는 이제 제 공방을 운영을 하면서 옷 만드는 걸 강의를 하고 있는 강사예요.
네. 음.
네, 그래서 문화센터나 아니면 뭐 진로 강의에서도 패션 디자이너 강사를 하고 있고, 뭐 이제 또 국가 지원 사업이랑 연관이 많이 돼서 뭐 군포 문화센터나 이런 데서 이제 국가 지원을 받으시는 분들을 상대로 이제 의상 제작 강의 같은 것도 하고 제 공방 자체에서 강의도 하고, 네, 이게 제 본업이다 보니까 네, 그래서 좀 편하게 할 수 있었던 거죠.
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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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방을 운영을 하시는 대표님이셨구나.
네네네네네. 네네네. 아, 그렇습니다. 네.
<laughs>